미주 조지아 뷰티 서플라이 협회는 지난 토요일 가스 사우스 컨벤션 센터에서 제4회 뷰티 트레이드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페스티벌 현장을 김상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미국 한인 경제의 주축 중 하나인 뷰티 서플라이. 미주조지아뷰티서플라이협회가 주최하는 제4회 뷰티 트레이드 페스티벌이 지난 토요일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협회 관계자는 이번 트레이드 쇼에서 약 75개의 업체가 참가했으며 230여 개의 부스가 마련됐다고 밝혔습니다. 참여 업체는 헤어, 화장품, 의류 등 미용 관련 잡화 업체뿐만 아니라 안마의자, 마사지 기계 등 다양했습니다. 미주조지아뷰티서플라이협회의 김은호회장은 그동안 코로나19로 움츠렸던 비즈니스가 이번 트레이드쇼를 통해 활력을 되찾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 시국에서 2년 만에 하는 전국 규모의 큰 쇼이기 때문에 첫 번째 저희 벤더분들과 저기 도매업체 그리고 저희 소매 사장님들이 만날 수 있는 큰 소통의 장이 되고 그 활력소가 되기를 먼저 기대를 하고요. 그동안에 저희가 코로나 때 움츠려 있던 비즈니스를 이 쇼를 통해 가지고 활짝 기지개를 켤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기를 정말 희망하고 있습니다.
이번 트레이드쇼는 LA, 라스베가스, 뉴욕, 뉴저지, 앨라배마 등 미주 전역으로 다양한 벤더들이 참여했으며 한국 강릉 지역 중소기업 업체인 올뉴 코리아도 참여했습니다. 한편 지난주 미주조지아뷰티서플라이협회 차기 회장으로 선출된 미미박 현 수석 부회장은 이번 행사는 모든 부스가 찰 만큼 성공적이었다며 앞으로 협회가 벤더와 바이어들 간에 원활한 소통을 할 수 있도록 차기 회장으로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포부도 전했습니다.
일단은 마음 무겁습니다. 그리고 일단 우리 뷰티 협회에서는 여성 회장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제가 알기론 타주에 한두 명? 그리고 제가 이제 우리 조지아에서는 처음이고요. 그만큼 지금 마음이 무거운 거고, 일단 우리 뷰티 쪽에는 우리 여성들이 할 수 있는 일이 가장 많고, 그다음에 누구보다도 더 이렇게 물론 비즈니스지만 여성분들이 가게에서나 아니면 밖에서나 그다음에 이렇게 그 예민한 부분도 많이 잡아갈 수 있는 게 우리 여성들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대표해서 2년 동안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NFBS 총연합회 조원영 회장과 애틀랜타 총영사관의 이상중 경제영사 등 관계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